나는 평생 사람 속에서 살았다. 수많은 공장, 수많은 회의, 수많은 악수 속에서 세상을 움직였지만 정작 내 마음을 움직여준 사람은 많지 않았다. 젊은 날에는 그것이 외로움이라는 걸 몰랐다. 그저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았고 목표가 너무 뚜렷했기에 마음이 쉴 틈이 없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모든 것이 조금씩 자리를 잡아갈수록 이상하게도 마음이 비기 시작했다. 사람은 일을 떠나면 존재의 의미도 함께 퇴색되는 법이다. 나는 중년의 외로움을 일찍 경험했다. 젊을 때는 외로움이 사치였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외로움은 현실이 된다. 해야 할 일이 줄어들고 나를 찾아오는 사람이 줄어들면 그때부터 진짜 나와 마주하게 된다. 기업을 일으킬 때의 분주함 속에서는 몰랐던 나의 빈방이 그제야 보인다. 책상 위에는 보고서가 쌓여 있지만 마음의 책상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그때 비로소 깨닫는다. 인간의 공허는 사람의 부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의미의 결핍에서 온다는 것을. 젊은 날 나는 일을 통해 세상과 대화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그 대화가 멈춘다. 조직은 젊은 이들에게 넘어가고 세상은 나를 과거의 사람이라 부른다. 그럴 때 사람들은 두 가지 선택을 한다. 어떤 이는 세상과 단절하고 고독을 원망한다. 또 어떤 이는 그 고독 속에서 새 질서를 찾는다. 나는 후자를 택했다. 고독은 벌이 아니라 숙제다. 외로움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 속에서 나를 새로 설계해야 한다. 중년의 외로움은 폐허가 아니라 다음 생을 위한 설계도면이다. 나는 늘 말했다. 일이 줄어드는 만큼 생각이 자라야 한다. 사람은 일을 빼앗길 수 있다. 그러나 생각은 누구도 빼앗지 못한다. 그 생각을 지탱하는 힘이 바로 상상력이다. 상상력은 젊은이의 전유물이 아니다. 그것은 나이든 자의 마지막 생명선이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없다고 착각한다. 그러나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발명은 늙은 자의 상상 속에서 태어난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모든 현실을 살아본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나는 인생을 두 번 산 사람처럼 느낀다. 한 번은 세상을 위해, 또 한 번은 나 자신을 위해. 첫 번째 인생은 성취를 향했고 두 번째 인생은 의미를 찾는다. 젊을 때는 남을 위해 일하지만 중년 이후에는 나를 위해 살아야 한다. 이기적인 말이 아니다.
자기의 시간을 되찾지 못한 사람은 남의 시간도 도울 수 없다. 나는 그것을 늦게 배웠다. 내 이름을 걸고 세운 회사가 세상의 이름이 되었을 때 내 이름은 오히려 나로부터 멀어져 있었다. 그때서야 깨달았다. 성공이란 결국 자신과의 대화를 잃지 않는 것이라는 사실을. 중년의 외로움은 불행이 아니다. 그것은 귀환의 신호다. 밖으로 달리던 발걸음이 안쪽으로 향하는 첫걸음이다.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자기 속의 빈 방을 마주해야 한다. 그 방이 텅 비어 있다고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그곳이 바로 다음 시대가 시작되는 공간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 빈 방 안에서 다시 시계를 세웠다. 그리고 그 시계는 남이 아닌 나만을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내가 젊을 때 가장 먼저 산 물건은 시계였다. 누군가에게는 단순한 도구였겠지만 내게 시계는 삶의 질서를 가르쳐준 스승이었다. 시간을 지배하는 자만이 세상을 지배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나서야 알았다. 그 시계의 진짜 의미는 통제가 아니라 독립이었다. 남의 시간표에 맞춰 사는 삶은 젊은 자의 몫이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전에는 남이 아닌 나의 시계로 살아야 한다. 나는 젊은 날 시침을 앞으로만 돌렸다. 뒤를 돌아보는 것은 약자의 습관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겠다. 시계의 바늘이 돌아가듯 인생도 순환해야 한다는 것을. 멈춤은 후퇴가 아니라 성찰이고 고요는 낭비가 아니라 축적이다. 내가 회사를 만들고 세상을 설득하며 살아왔던 그 수십 년 동안 시계는 나에게 끊임없이 속삭였다. 시간은 너의 것이 아니라 네가 어떻게 쓰느냐의 문제다. 그 말의 무게를 진심으로 이해한 것은 은퇴를 생각한 후였다. 나는 오랫동안 독립을 경제적 자립으로 착각했다. 돈이 많으면 자유롭다고 믿었다. 그러나 진짜 독립은 마음의 구조에서 비롯된다. 누군가에게 인정받아야만 의미를 느끼는 사람은 결코 독립할 수 없다. 타인의 평가를 기준으로 삼는 순간 당신의 시계는 멈춘다. 시계는 스스로 태엽을 감을 때만 움직인다. 인생도 같다. 누가 대신 감아주는 시간은 오래가지 못한다. 나는 많은 사람들을 보았다. 직위를 내려놓은 후에도 마음의 자리를 비우지 못해 스스로를 괴롭히는 이들. 그들은 여전히 회사의 이름으로 자신을 소개한다. 그것은 존경이 아니라 의존이다. 독립은 자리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독립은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용기에서 시작된다. 내가 젊은이들에게 가장 많이 한 말이 있다. 시계를 잃지 말아라.
그러나 남의 시계로 살지 말아라. 이 말에는 단순한 시간 관리 이상의 의미가 있다. 자신의 속도를 찾는다는 건 곧 자신의 생명 리듬을 회복한다는 뜻이다. 세상은 점점 빠르게 움직인다. 하지만 사람은 느리게 익는다. 나는 그 느림 속에서 비로소 인생의 깊이를 배웠다. 시계의 초침은 늘 앞으로 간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때로 멈춰야 한다. 그 멈춤이 독립의 시간이다. 나는 이제 남이 정한 회의 시간보다 내가 정한 사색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긴다. 그 한 시간의 고요함 속에서 나는 다시 나를 경영한다. 인생의 진짜 주식은 회사의 주가가 아니라 내 시간의 가치다. 그 시간을 누구와 무엇에 어떻게 쓰느냐가 곧 나의 자산이 된다. 젊은 날에는 돈으로 시간을 샀지만 지금은 시간을 지키기 위해 돈을 버린다. 그것이 내가 늦게 배운 독립의 질서다. 나는 평생 수많은 사람을 만났다. 임원, 거래처, 직원, 학자, 정치인, 그 누구와도 대화를 나누었지만 정작 나 자신과는 오래 대화를 하지 못했다. 세상과의 대화가 길어질수록 나와의 대화는 짧아졌다. 언젠가 회사를 마치고 늦은 밤 거울 앞에 섰을 때였다. 그때 나는 낯선 사람과 마주했다. 정장을 입었고 얼굴은 분명 내 얼굴이었지만 눈빛은 내가 아니었다. 그는 나를 보며 묻는 듯 했다. 너는 지금 누구인가? 그 질문에 답하지 못했다. 그때서야 알았다. 사람은 성공보다 더 두려운 게 있다. 그것은 자신을 잃어버린 성공이다. 일에 매달려 살아온 세월 동안 나는 끊임없이 세상을 설득했지만 내 마음 하나 설득하지 못했다. 그 결과 사람들 속에 있어도 늘 홀로였다. 나는 한때 외로움을 질병처럼 여겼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외로움이 나를 성장시켰다는 걸 깨달았다. 외로움은 인간을 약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동시에 가장 단단하게 만든다. 그 고요한 시간 속에서만 우리는 자신을 다시 발견한다. 그래서 나는 이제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것은 나에게 남은 마지막 스승이기 때문이다. 많은 이들이 성공 후 공허를 호소한다. 나는 그들을 이해한다. 사람은 일을 잃으면 의미를 잃는다. 그러나 진짜 의미는 일이 아니라 나에게 있다. 세상이 나를 불러주지 않아도 나는 여전히 나를 불러야 한다. 그 부름이 끊기면 인간은 방향을 잃는다. 나는 예전에 한 임원을 떠올린다. 그는 은퇴 후에도 매일 출근하듯 정장을 입고 회사 주변을 돌았다. 집에 있으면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의 말이 내게는 통증처럼 남았다. 그는 외로웠던 게 아니다. 그는 대화의 언어를 잃은 것이었다. 일이 그의 언어였고 지위가 그의 문장이었다. 그것을 잃은 순간 그는 자신을 설명할 수 없게 된 것이다. 나는 이제 매일 아침 거울을 본다. 젊은 날의 얼굴이 아니라 오랜 세월의 주름이 새긴 나의 역사서를 본다. 거울 속 나는 나에게 묻는다. 오늘 너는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가? 그 질문이 내 하루의 시작이다. 외로움은 대화의 부재가 아니라 질문이 사라진 상태다. 그러므로 나는 매일 나에게 묻는다. 그 묻는 행위 자체가 나를 살게 한다. 나는 거울 앞에서 한 가지 다짐을 한다. 다시 의미를 가진 인간으로 살자. 직함이 아닌 이름으로, 회사가 아닌 인간으로, 남의 평가가 아닌 나의 신념으로 살자. 그 결심이 선 순간 거울 속 눈빛이 달라졌다. 외로움은 사라지지 않았다. 하지만 외로움의 주인이 바뀌었다. 이제 나는 외로움에 끌려다니지 않는다. 오히려 내가 그것을 이끌어간다. 사람은 누구나 미래를 말하지만 정작 미래의 자신과 대화하는 사람은 드물다. 나는 늘 십 년 뒤에 나와 대화를 시도했다. 회사 하나 세우는 것도 설계도가 필요하듯 인생의 다음 장을 그리려면 상상의 설계가 필요하다. 상상력은 단순한 꿈이 아니다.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을 앞당겨 경험하는 지적 용기다. 나는 그것을 인생의 마지막 기술이라고 부른다. 십 년 전에 내가 오늘의 나에게 묻는다면 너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는가 라고 할 것이다. 그리고 십 년 뒤에 나는 아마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그 의미를 유지하려면 너 자신을 계속 새롭게 만들어라. 나이가 들어도 멈추지 않는 상상력, 그것이 곧 생존력이다. 나는 사업을 할 때도 항상 다음 세대의 나를 상상했다. 지금 이 공장이 십 년 뒤에는 어떤 가치를 만들까? 이 직원이 십 년 뒤에는 어떤 리더가 될까? 그런 상상을 멈추지 않았다. 회사는 사람이 만든다. 그리고 사람은 자기 상상력의 크기만큼 성장한다. 중년이 되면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한다. 이제는 편히 살고 싶다. 그러나 편안함은 발전의 반대말이다. 나는 오히려 이렇게 말하고 싶다. 이제부터 진짜 인생의 실험을 시작하라. 젊은 시절의 실험은 세상을 위한 것이었지만 이제부터의 실험은 나 자신을 위한 것이다. 그 차이가 인생 후반부의 품격을 결정한다. 나는 내게 세 가지 질문을 던진다.
십 년 뒤 나는 어떤 사람과 대화하고 있을까? 십 년 뒤 사람들은 나를 무엇이라 부를까? 그리고 십 년 뒤 나의 기쁨은 무엇일까? 이 세 가지 질문이 나의 미래 시계를 움직이게 한다. 그 질문이 멈추는 순간 시계도 멈춘다. 많은 이들이 계획을 세운다. 하지만 대부분 시간표만 만들고 의미표를 만들지 않는다. 진짜 계획은 숫자가 아니라 상상의 언어로 써야 한다. 나는 매년 말이면 종이에 적는다. 십 년 뒤에 내가 오늘의 나에게 말한다면 어떤 조언을 할까? 그 한 줄의 질문이 내 다음 해를 바꾼다. 상상력은 그렇게 삶의 방향을 미세하게 조정한다. 젊은 시절에 나는 세상을 바꾸려 했다. 이제는 나를 바꾸려 한다. 십 년 뒤의 나는 지금의 나에게 아마 이렇게 말할 것이다. 건강을 잃지 마라. 배움을 멈추지 마라. 그리고 남은 시간 동안 누군가의 등불이 되어라. 그 목소리가 내 안에서 울릴 때 나는 안다. 아직 나의 시계가 멈추지 않았다는 것을. 나는 요즘도 자주 상상한다. 십 년 뒤 나의 손에는 어떤 책이 들려 있을까? 내 옆에는 어떤 얼굴이 있을까? 나의 하루는 어떤 의미로 채워져 있을까? 그 상상이 현실이 되는 날까지 나는 오늘도 미래의 나와 대화하며 산다. 그 대화가 끝나는 날, 비로소 나의 인생도 완성될 것이다. 나는 신이 인간에게 준 가장 위대한 선물이 세 가지라고 믿는다. 상상력, 공감력, 그리고 성찰력. 이 세 가지가 사라지면 인간은 기계가 되고, 이 세 가지가 깊어지면 인간은 철학자가 된다. 나는 평생 기업을 경영하며 이 세 가지를 배웠다. 기술은 진보하지만 사람의 본질은 이 세 가지로만 성장한다. 첫째는 상상력, 샹샹리, 이다. 상상력은 눈앞의 현실을 넘어 아직 존재하지 않는 세계를 미리 살아보는 능력이다. 젊은 시절 나는 매일 새벽 아직 세워지지 않은 공장을 머릿속으로 완성시켰다. 그 상상이 현실이 되었다. 그러나 나이가 든 지금 나는 다른 상상을 한다. 십 년 뒤에 나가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까? 상상력은 꿈꾸는 것이 아니라 살아보는 것이다. 내가 미래를 상상할 때 이미 나는 그 미래를 사는 중이다. 둘째는 공감력 공간이다. 리더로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지휘했지만 나는 어느 순간 그들의 입장이 아닌 감정을 보기 시작했다. 공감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다. 그 사람의 신발을 신어보고 그들의 하늘을 함께 바라볼 때 생긴다. 공감 없는 리더십은 폭력이다. 공감은 경영보다 더 큰 경영이다.
사람은 숫자가 아니라 온도로 움직인다. 나는 수많은 회의에서 냉정한 판단을 내렸지만 그 한편으로 따뜻한 시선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다. 냉철한 머리와 따뜻한 가슴, 그것이 내가 생각한 경영자의 균형이다. 셋째는 성찰력 사리이다. 성찰은 과거를 후회하는 게 아니라 과거를 재료로 삼는 것이다. 나는 실패에서 배운 교훈을 메모지에 적어 다시 사용했다. 그 메모들이 모여 결국 기업의 철학이 되었다. 성찰 없는 성공은 일시적이다. 성찰이 있는 실패는 자산이 된다. 내가 후배들에게 늘 말하던 것이 있다. 실패를 잊지 말되 그 실패 안에서 자부심을 찾아라. 성찰은 인간이 과거를 다시 살아보는 또 하나의 상상이다. 그래서 나는 성찰이 곧 인간의 제이의 상상력이라고 생각한다. 상상은 미래를 향해 있고 공감은 현재를 채우며 성찰은 과거를 품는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릴 때 인간은 비로소 완전해진다. 나는 이 삼각형을 내 인생의 좌표로 삼았다. 상상은 나의 나침반이 되었고 공감은 나의 시계가 되었으며 성찰은 나의 지도였다. 그 세 가지가 어긋나면 인간은 길을 잃는다. 이제 나이가 들어도 나는 여전히 이 세 가지를 훈련한다. 상상으로 내일을 그리고 공감으로 오늘을 다지고 성찰로 어제를 정리한다. 그렇게 하루를 산다는 것은 한 생애를 완성하는 일이다. 나는 그것이 인간의 마지막 사치이자 의무라고 믿는다. 기계는 생산하지만 인간은 성찰한다. 그 차이가 바로 인간의 품격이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외로워진다. 그러나 그 외로움이 문제는 아니다. 진짜 문제는 그 외로움을 채워줄 배움의 통로를 닫아버리는 것이다. 나는 인생의 마지막까지 책을 읽었다. 젊을 때는 기술서를, 중년에는 인문서를, 노년에는 시를 읽었다. 왜냐하면 사람은 책을 통해 다시 사람을 배우기 때문이다. 내가 처음 기업을 세울 때 세상은 가난했고 배움은 사치였다. 하지만 나는 공장보다 먼저 도서관을 만들었다. 책은 기계보다 오래가고 지식은 자본보다 깊게 남는다. 나는 매일 새벽 책상 앞에 앉아 세상과 대화했다. 책은 나의 첫 번째 스승이자 마지막 친구였다.
그리고 세상이 나를 떠난 뒤에도 책은 여전히 나를 기다려 주었다. 중년 이후의 사람에게 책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다. 그것은 정신의 생존 장치다. 몸이 늙어도 생각이 늙지 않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 독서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눈으로 활자를 따라가는 일이 아니라 마음으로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일이다. 나는 늘 말했다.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은 두 번 죽는다. 한 번은 몸이 죽을 때, 또 한 번은 생각이 멈출 때. 나는 어느 시점부터 혼자 책을 읽지 않았다. 사람들과 함께 읽었다. 내가 만든 독서 모임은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하나의 학습 공동체였다. 거기엔 직업도 나이도 지위도 없었다. 오직 배우려는 의지만이 있었다. 그곳에서 나는 배웠다. 지식은 혼자 쌓지만 지혜는 함께 나눈다는 것을. 그 나눔 속에서 외로움은 사라지고 새로운 의미가 싹 텄다. 나는 인생을 good, better, best로 나눈다면 이렇게 말하고 싶다. Good은 책을 읽는 일, 베터는 함께 배우는 일, 베스트는 배운 것을 세상에 환원하는 일이다. 그것이 진짜 학습의 완성이다. 공부는 젊은 날의 특권이 아니라 나이 든 자의 의무다. 왜냐하면 배움이 끊기는 순간 인간은 멈춘 시간 속의 조각상이 되기 때문이다. 책을 읽다 보면 생각이 깊어지고 마음이 넓어진다. 그리고 언젠가 그 마음이 또 다른 사람과 연결된다. 그 연결이 바로 공동체다. 나는 신앙의 공동체든 학습의 공동체든 좋다고 생각한다. 혼자 생각하면 한계가 있다. 그러나 함께 사유하면 사람은 다시 살아난다. 배움은 생존이고 나눔은 생명의 증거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점점 적어진다. 그러나 그 몇 사람과의 대화가 내 삶을 풍요롭게 했다. 그들이 나에게 말했다. 회장님, 이제 책을 좀 쉬셔도 되지 않습니까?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책을 쉬면 생각이 멈추지 않겠나. 그날도 나는 책을 펼쳤다. 그리고 그 속에서 다시 나를 읽었다. 나는 평생 수많은 시계를 받았다. 창립기념시계, 명예시계, 금장시계. 그러나 정작 내 인생의 시계는 한 번도 스스로 맞춘 적이 없었다. 늘 세상의 시간에 맞춰 살았다. 회사의 일정, 시장의 흐름, 국가의 요구에 내 시간을 내어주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시계를 다시 세워야 한다. 남의 시간 속에서 살던 인생에서 나의 시간으로 사는 인생으로 옮겨야 한다. 시계를 다시 세운다는 것은 단순히 시간을 조정하는 일이 아니다. 그것은 삶의 방향을 새로 정렬하는 일이다. 나는 십 년 뒤에 나를 상상한다. 어떤 옷을 입고 있을까? 어떤 사람들과 대화하고 있을까? 무엇을 배우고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맞을까?
그 상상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다. 그것은 나의 계획서이자 약속이다. 나는 늘 말했다. 사람은 일로 성공하고 생각으로 완성된다. 이제 나의 시간은 생각으로 완성될 차례다. 십 년이라는 시간은 길지 않다. 그러나 그 안에는 새로운 인생을 설계할 충분한 여백이 있다. 십 년 후에 나는 오늘의 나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잘 늙었다. 그러나 더 깊어져라. 그 한마디가 내 시계의 초침을 다시 움직이게 한다. 나는 젊은이들에게 늘 세 가지를 권한다. 첫째, 건강의 시간을 확보하라. 몸이 무너지면 정신도 함께 무너진다. 둘째, 배움의 시간을 멈추지 말라. 지식이 아니라 시야를 넓히는 공부를 하라. 셋째, 나눔의 시간을 만들어라. 돈이든 경험이든 누군가를 위해 쓰는 시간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값비싼 투자다. 이 세 가지 시간을 가진 사람은 절대 허무하지 않다. 나는 지금도 종종 종이 위에 계획을 쓴다. 십 년 계획이라는 제목을 적고 그 아래 세 가지 문장을 남긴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아직 하지 못한 것. 그것이 내 삶의 구조다. 그 사이를 채우는 건 상상력이고 그 상상을 현실로 옮기는 건 실행력이다. 미래를 그리는 자만이 현재를 지배한다. 이제 나는 알고 있다. 시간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길들이는 것이라는 사실을. 시계를 다시 세운다는 것은 결국 내 삶의 리듬을 스스로 조율한다는 뜻이다. 남이 정한 마감 대신 내가 정한 의미로 하루를 마친다. 그 순간 인생은 다시 시작된다. 나는 늙지 않았다. 단지 깊어졌을 뿐이다. 십 년 뒤에도 나는 여전히 나를 경영할 것이다. 회사를 떠난 뒤에도 내 삶의 이사회는 계속된다. 그 의제는 단 하나. 오늘 나는 나답게 살았는가? 시계를 다시 세워라. 그 시계가 멈추지 않는 한 당신의 인생도 멈추지 않는다. 그 시계의 주인은 언제나 당신 자신이다. 당신 자신이다. 당신 자신이다. 당